독일 헌재 판결 종교단체의 채용 자율권 강화. 독일 연방헌법재판소는 교회와 디아코니 같은 종교단체가 채용 시 지원자에게 교회 소속 여부와 같은 신앙 조건을 요구할 수 있다고 판결하며 종교적 자율권의 무게를 실었습니다. 이는 이전에 유럽사법재판소와 연방노동법원이 종교적 차별로 인정했던 판결을 뒤집은 것입니다. 이번 결정은 개신교를 탈퇴했다는 이유로 복지단체 디아코니의 채용에서 탈락한 사회복지사 베라 에겐베르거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헌재는 종교단체는 헌법이 보장한 신앙의 자유와 종교적 자율권에 따라 기독교적 정체성 유지를 위한 인사기준을 스스로 정할 수 있다고 명확히 했습니다. 이 판결로 인해 종교단체는 교인 자격이 없는 지원자를 탈락시키더라도 자동적으로 차별 보상 책임을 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교회와 그 산하 복지기관은 독일에서 가톨릭 카리타스 포함 약 180만 명 이상을 고용하는 최대 규모의 고용주 중 하나입니다. 이번 판결은 종교단체의 정체성 보장을 강화하는 동시에 직업 선택의 자유와 종교적 요구 사이의 차별 금지 경계에 대한 논쟁을 재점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민자, 독일 필수 노동력의 핵심 동력. 10월 22일 발표된 연방통계청 분석에 따르면 독일 임금 노동자의 약 26%를 차지하는 이민 배경 노동자들은 이제 독일 경제와 사회 서비스의 지속 가능성을 지탱하는 핵심 동력임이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인력난이 심각한 부족 직종에서 이들의 기여는 절대적입니다. 지난해 기준 용접결합 기술자 중 60%, 요리사 식품 제조 종사자 중 54%가 이민 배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비계공사 18%, 버스트램 운전사 47%, 육류 가공업 46%, 식당 서비스직 45% 등 필수적인 분야에서도 절반 가까이가 이민자 출신이었습니다. 이는 이민 없이는 독일의 핵심 산업과 사회 서비스가 작동하지 않는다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경찰 7%, 공공행정 9%, 학교구에서 12% 등 공공부문에서는 이민자 비율이 여전히 낮아 사회적 대표성의 격차가 뚜렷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민자들의 교육 접근성과 공공부문 진입 장벽 개선이 독일 사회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시급하다고 강조하며 이민 정책이 노동력 부족과 인구 고령화 시대의 핵심 변수가 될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불황 속 주가 신기록 독일 경제의 이중 현실. 독일 경제는 3년 연속 침체에 빠져 기업 파산과 해고가 이어지는 실물 경제의 위기 속에서도 대표지수 닥스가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이중 현실에 직면해 있습니다. 매트리스 제조업체 아키노스 베딩의 파산처럼 국내 산업 현장에서는 높은 에너지 비용, 복잡한 규제, 계열사 재정난 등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닥스 상장 기업 대다수는 글로벌 다국적 기업이기에 닥스의 활황은 독일 국내 경기보다 세계 경제의 회복세와 해외에서 발생하는 부가가치를 반영한 결과로 분석됩니다. 펀드 매니저 로저 피터스는 이를 닥스 상승의 주된 이유로 설명했습니다.
경제학자 아임 반바흐는 이러한 상황을 단순한 경기 순환이 아닌 구조적 위기로 진단하며 산업 전반의 전환 지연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단기 부양책 대신 세제, 노동시장, 사회보장제도 등의 근본적인 구조개혁이 시급하다고 강조합니다. 주가 신기록에도 불구하고 독일 경제는 실물 현장의 어려움과 금융시장의 낙관론 사이의 간극을 좁히는 것을 최우선 과제로 안고 있습니다. Ifo 보고서 초등학교 종일제의 긍정적 효과 입증. 2025년 10월 23일 뮌헨의 Ifo 경제연구소는 초등학교 종일제 운영이 학생들의 학업 성취와 학교 만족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종일제에 참여하는 아동은 독일어 성적 향상, 학교 생활 전반에 대한 만족도 개선, 따돌림 경험 감소, 그리고 김나지움 상급 학교 진학률 증가 등의 혜택을 보였습니다. 연구진은 종일제 아동들이 독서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며 부모 도움 없이도 학습을 이어가는 등 자기주도 학습 능력이 개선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종일제가 사회적 배경에 따른 교육 불평등 해소에는 뚜렷한 차이를 보이지 않았으며 수학 성적에서도 큰 변화가 없다는 한계점도 지적되었습니다. 보고서는 긍정적 효과가 방과 후 프로그램의 질에 달려있으며 특히 학습 부진 학생이나 비독일어 가정 출신 아동을 위한 맞춤형 지원 프로그램이 있을 때 종일제의 효과가 더욱 두드러진다고 강조했습니다. 결론적으로 Ifo 연구소는 종일제가 이미 학업 환경 개선에 기여하고 있으며 프로그램 질을 높여 더욱 효과적인 교육 정책 도구로 발전시켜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이 연구는 독일의 대규모 국가 교육 패널 연구 자료를 기반으로 종일제의 실질적 효과를 과학적으로 입증한 첫 사례로 평가받습니다. 독일 기업 10곳 중 8곳 노후 인프라가 경영 발목. 독일 경제연구소의 설문조사 결과 독일 기업 10곳 중 8곳이 넘는 84%가 교통 인프라의 낙후로 사업 운영에 부정적인 영향을 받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는 2013년 60%, 2022년 79%에서 크게 상승한 수치로 한때 독일 경쟁력의 상징이던 교통망이 이제는 경제 성장의 주요 걸림돌로 전락했음을 시사합니다. 가장 큰 문제로 도로 92%가 불편 호소와 철도 71%가 위험 요인으로 지목되었습니다. 특히 철도를 경쟁력 약화 요인으로 본 기업 비율이 절반을 넘어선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 이는 잦은 대규모 보수 공사와 운행 중단이 기업 물류에 직접적인 부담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부정적 인식은 중소기업에서 특히 두드러지게 나타났습니다. 독일 정부는 올해 3월 5천억 유로 규모의 인프라 특별기금을 조성했으나 IW는 이 예산이 단순한 예산 전용이라면 실질적인 추가 투자 효과가 제한적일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물류 경쟁력 악화를 막기 위해 계획적이고 지속적인 투자 확대를 통한 인프라 개혁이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급한 과제임을 강조했습니다.